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라탐인데요. 라탐 어, 색상은 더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제가 어, 색상 아주 아주 예쁜 우리 라탐 한번 색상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라, 어, 우리 삼두 자연군생도 라탐의 색상이랍니다. 이렇게 색깔이 검붉게 해서 색상이 물들어갑니다. 라탐 출하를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안쪽에 있어 가지고요. 색상이 더 예쁘게 있어 물이 드는데 물을 줬더니 색상이 많이 빠졌네요. 라탐 출하 같은 경우에는 음, 키우기 무난합니다. 여름에도 잘 크고요. 겨울에도 건강하게 잘 크는 라탐이고요. 한 송이 꽃이죠. 한 송이 꽃 피는 라탐입니다. 자, 라탐 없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 예쁘죠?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